유튜브 친구들 안녕.
안녕.
난 비제이 루 짱짱맨,
나는 그런 거 없어. 나는 <laughs> 그래서 나 없어.
비제이 크리미. 머리가 없어.
머리가 너무 탈색모라서 너무 손상이 돼서 그냥 스타일링하기도 힘들고 밀었어요. 민데도 얼굴 이 정도면 난 괜찮은 거야. 얼굴 이 정도면 괜찮은 거야.
네, 오늘은 탈색을 할 거예요. 이런 머리 너무 밋밋하니까 오늘 제가 오늘 병우쌤 탈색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떤 색상을 입혀주실 건가요?
네. 파란색, 어, 파란색, 블루.
파란색, 블루. 알겠습니다.
네, 일단
제가 블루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신발도 블루입니다.
저도 블루 굉장히 좋아합니다.
자, 바지는 네이비. 한번 블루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일단은 머리가 상하지 않게 클리닉부터.
이 머리 뭐 상하게 했어요? 으아! 아, 뭐 이렇게 하냐고.
그 탈색 오늘 금방 끝날 것 같은데요? 개꿀. 탈색약 다 준비됐고요.
눈썹도 탈색할 거거든요. 눈썹은 노란색으로 그냥 하겠습니다. 파란색 눈썹까지 파라면 너무 그대 안의 블루 같으니까. <laughs> 이소라, 그대 안의 블루 이소라 같으니까.
와, 개소름이다 진짜. 예, 일단 탈색약을 발라보겠습니다. 이게 짧아가지고 튈 줄 알았는데 결난 방향대로 하니까 그냥 박히기만 하네요. 쏙쏙 박혔죠. 오늘 탈색 이름 크리밍 탈색.
드래곤볼. <laughs> 드래곤볼. 눈썹은 언제, 지금 바를까 그냥?
아니요, 좀 이따 이제 나을 것 같은데요.
지금 하고.
아, 제 마음대로 할 거예요. 제가 디자이너예요. 오늘 지금은. 제가 영상에서 이렇게 까불지만 평소에는 엄청 형님을 깍듯하게 모시는 동생이랍니다. <laughs> 여러분, 이렇게 짧은 머리인데도 아, 바를 게 진짜 많아요. 이게 짧다 보니까 힘이 세가지고 아, 이게 튀어요.
음. 그래서 약이 좀 두툼하게 올라가야 돼요. 짧은 모발에는. 탈색 하실 때는 빗질 두피에는 안 하시는 게 덜 따갑지 않을까요?
아니, 아니, 피부, 피부보다 짧아요.
저 지금 조금씩 따가운. <laughs> 아니, 그냥 푹 얹어.
아, 뭐 되질 않는데 어떡해요. 빵꾸 나고 싶으세요?
그냥 푹 얹어.
저는 탈색을 첫 번에는 좀 약하게 봐요.
네.
그리고 두 번째 좀 강하게 치는 스타일이에요.
어, 선방을 좀 약하게 날리시는 편이시군요.
그러면 예, 잘 봐요. 처음에 이렇게 막 있어요, 복싱 선수가.
응. 어.
처음부터 라이트 계속 갈겨요, 센 거를.
어, 어, 어.
카운터를 꼽아요. 그럼 두 번째 잽 맞으면 아파요, 안 아파요? 안 아프단 말이에요.
안 아파요. 어.
근데 처음부터 잽 주다 카운터 빡 꼽으면 굉장히 아픕니다.
어. 굉장히 설명을 또 맛깔나게 해주신. 아니, 제가 왜 이렇게 반삭을 했냐면, 반삭도 아니지, 거의 삭발이지. 왜 삭발을 했냐면 보이스코리아에 지솔 골든 나오잖아요.
인스타그램 팔로우를 하는데 아 너무 멋있는 거야. 그 이유는 아니야. 근데 오늘 제가 머리를 유아인 머리로 자르려고 했는데 자르다가 보니까 유아인이 아니고 중사 상사 머리였어.
뭐예요?
저는 삭발을 좀 많이 해봤기 때문에 겁이 나지 않아서 다 밀었어요. 민 김에 짓솔 핑계 댄 거지. 염색도 한번 해보고. 근데 이거 해도 곧 저 계속 이제 한 한동안 좀 밀 것 같거든요. 색깔을 일주일에 한 번씩 바꿔보겠습니다. 이제 샴푸하러 간대요. 이거 눈썹은 아직 안 나온 것 같은데. 안녕.
안녕. 네, 두 번째 탈색을 시작해 볼게요.
네.
이번 아까보다 더 두껍게 한 방에 부십니다. 하기 전에 클리닝 바를게요.
네. 와, 나 미치겠네. 나 이런 고통은 처음이다. 내 저번에 할 때보다.
왜요?
아, 진짜 심해. 아, 진짜 심해. 아, 진짜 심하다고. <laughs> 야, 카메라 꺼. 욕해야 돼.
안 돼요.
카메라 꺼!
주인아, 탈색할 때는 이 정도 고통을 감내해야만 할 수 있습니다. 네, 두 번째 탈색까지 했는데 아주 기가 막히게 쨍함의 대명사죠.
짠!
시세도 컬러뮤즈.
파랑색 할 거예요. 어어, 틴디.
오, 어씨, 시퍼렇죠. 이렇게 돼요. 한번 할게요. 너무 좋다.
이? 와우. 이거, 야, 이거 보호색 아니가 뒤에 파란색 보호색.
나 미술 시간에 물감 칠하는 것 같아.
좀 그렇다. 야, 이거 뭐 수세미 같다. 이 수세미가 네이비색 같네.
아, 염색이 기가 막히게 됐습니다. 시퍼렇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새파랗습니다.
아니, 아, 눈썹, 눈썹은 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안녕.